나중에 사모님 만났어요. 200장 찬송하겠습니다. 200장. 찬송가 200장입니다. <clears throat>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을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겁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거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11장 27절에서 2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히브리서 11장은 특히 믿음의 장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믿음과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는 믿음은 무엇이라고 하였습니까? 믿음은 선택과 결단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더 좋은 선택, 더 좋은 결단을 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선택과 결단도 내 기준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선택과 결단의 기준은 항상 하나님의 뜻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내 생각과 내 감정이 기준이 되고 그 기준이 내 선택과 결단의 기준이 되어버리면 낭패가 일어납니다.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선택과 결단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간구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확신을 주실 때에 선택하고 결단하면 틀림없이 좋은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참된 믿음의 증거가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의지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27절 보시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고 하십니다. 당시 애굽의 왕은 바로는 절대 권력의 상징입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그렇게 휘두릅니다. 자기 말 한마디면 그게 곧 법입니다. 말 한마디에 사람이 죽고 삽니다.
한 민족이 도륙될 수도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킵니다. 바로 왕이 엄청나게 겁박을 하고 협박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이 보내셨기에, 하나님이 명령하셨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이 바로 왕 앞에 당당하게 섭니다. 온갖 회유와 협박에도 잘 참아내며 하나님의 뜻을 선포해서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행했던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세상 권력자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신앙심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당장 육신의 것을 쫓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찾아가고 적당히 세상과 결탁하거나 세상을 적당히 의지하며 살아갑니다만은 참 믿음의 사람은 세상의 권력이 아무리 두려워도 세상 환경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더 두려워하고 더 경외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모세가 우리에게 보여준 믿음인 것입니다. 둘째로 모세가 보여준 우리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28절에 보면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당시에 밤에 유월절 예식을 행하도록 하죠. 이 10가지 재앙을 하는 가운데 이제 하나님이 마지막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 전 나라에 재앙을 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애굽 전 나라에 있는 장자들 다 죽이겠다. 그 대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장자를 죽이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양을 잡아다가 그 양을 밤에 굽어 먹고 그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지방에 발라라. 그러면 천사가 그 피를 보사 넘어갈 것이다. 그 피를 보고 넘어간다 하는 뜻에서 유월, 이런 겁니다. 유월절이 생긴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대로 순종해서 양을 잡아다가 피를 문설주와 문지방에 바르게 됩니다. 마침내 그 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애굽의 모든 장자와 짐승의 장자들은 다 죽이게 됩니다. 온 나라가 통곡하고 우는 그런 역사가 있었지만 이스라엘 지역에는 잠잠한 겁니다. 죽을 일이 없으니까요.
만약에 인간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해서 야, 뭐 이게 귀찮고로 피를 뿌리고 냄새나게 이렇게 뭐 문지방에 바를 필요 있냐라고 인간적인 생각을 했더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자기들 아들의 장자들이 죽는 비극을 겪었을 것입니다만은 모두가 믿음으로 순종했기 때문에 역사했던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예수님, 이 피 뿌리는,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뿌리는 것은 그 뭘 상징해요? 예수의 피를 믿음으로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다 하는 걸 말하거든요. 세상 사람들 생각이, 야, 예수를 믿어서 무슨 구원이 있냐? 예수의 피가 우리를 무슨 죄를 사하냐? 참 선을 행하고 뭐 선행을 행하고 뭐 이래야 뭐 죄를 용서받지. 그런 생각을 한 사람들은 다 죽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의 피가 우리의 죄를 사하였다. 예수님께서 갈보리 십자가 언덕에서 날 위해 십자가 피 흘려 주셨을 때 그때 내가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았다. 믿으면 구원 얻는 거예요. 이거 인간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해가지고 뭐 못 믿겠다 하면 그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이라도 예수의 피로 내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하고 믿은 사람에게 생명이 있고 구속함의 은혜를 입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교회 다녀도요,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서도요, 그걸 못 믿는 사람이 많아요. 야, 교회 다닌다고 꼭 구원 받냐? 예수 믿는다고 뭐 죄 사함 받을 수 있겠냐? 교회 다니고 예수 믿어도 착한 일 해야지, 좋은 일 해야지, 봉사를 많이 해야지, 마음을 심사를 곱게 써야지. 그건 다 합리적인 자기 생각일 뿐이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어요. 그럴 것 같으면 예수님께서 뭐하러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겠어요? 우리 인간으로 힘으로서는 도저히 구원 얻을 길이 없고 죄 사함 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피 흘려 하시게 돼요. 그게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예수의 피를 믿는 사람에게 구원이 있다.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 그렇게 보여준 겁니다. 마지막으로 홍해를 건너는 믿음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29절에 보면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이제 광야를 갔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광야를 지나려고 하는데 가기 전에 어떻게 홍해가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 광야를 들어가는 길목에 홍해 바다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전부 절망이 되었습니다. 뒤에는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놓고 생각해보니 괘씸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군대를 동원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죽이든지 잡아오라고 그렇게 군대를 보냅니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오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놀라겠습니다. 혼비백산합니다. 그래서 모세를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하여 우리를 데리고 와서 여기서 죽게 하느냐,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렇게 죽이려고 하느냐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에 하나님 앞에 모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가만히 서서 내가 하는 일을 보라, 그렇게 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모세가 말합니다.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봐라. 그래서 모세가 지팡이 들고 탁 서니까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불게 하셔서 이 홍해 바다를 쫙 갈라놓은 신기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을 건너게 하십니다. 근데 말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이 건널 때 혹시 그 중에 아주 불평불만자라든지 의심이 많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어이구 그 건너가다가 갑자기 바닷물이 확 합쳐버리면 막 떠내려가고 수장되니까 죽을 줄 알까? 아이고 나는 못 간다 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죽는 거야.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 하니까 꼭 보면은. 그런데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다 건너간다. 싹 건너가고 나니까 애굽의 군대가 막 들어온다. 뭐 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건너가거든. 이야, 저게 바다 물이 갈라졌는데 저 사람들 다 바닷물이 갈라진 것도 신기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나가니까 우리는 괜찮겠지. 말 타고 열심히 달려가는데 바다 중앙에 왔을 때 하나님 바닷물을 확 합쳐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 애굽의 군대가 싹 다 수장되어 죽어버렸다. 이게 믿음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 무엇일까요? 어느 폭풍우 치는 바다에서 배 한 척이 조난을 당했대요. 그래서 막 살려달라고 SOS를 막 쳤대요. 그 연락을 받은 구조선 선장이 즉시 배를 띄우려고 하는데 젊은 선원 하나가 나타나가지고 선장님, 바람이 너무 거세고 파도가 너무 높습니다. 우리가 배를 띄우기에는 위험합니다. 우리도 가다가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때 선장님이 우리에게는 구조하러 가라는 명령만 받았지 구조하다가 돌아오라는 그런 명령을 받은 적이 없다. 무조건 우리는 가야 한다. 그렇게 했대요. 그러자 이 선원이 그렇지만 선장님, 우리는 잘못하면 영영 돌아올 수도 없습니다. 우리. 그러니까 선장은 야, 이 사람아, 우리는 가라는 명령만 받았지 돌아오는 명령을 받은 적 없어. 가야 돼 했다는 것이죠. 참 선장이 놀랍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바로 이와 같은 것 같아요.
신약 성경에 보면 헬라 원어에서 잘 산다 하는 말이 있어요. 잘 산다. 이 잘 산다 하는 이 표현이 많은 것을 소유하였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아름답다 혹은 올바르다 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하는 그런 뜻이래요. 다시 말해서 그것은 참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을 잘 산다 그렇게 표현한대요. 우리 사람들은 잘 산다 했을 때는 뭐 돈이 많고 성공하고 이런 걸 잘 산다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사는 것을 잘 산다고 말해요. 저는 믿음으로 사는 것도 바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해요. 가치 있고 올바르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이 잘 사는 것이고 성경적으로 생각하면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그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